네, 안녕하세요. 보호대 몰사대입니다. 오늘 보호대로서 네, 소개해드릴 이 제품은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니슬리브 세트 제품입니다. 아, 슬리브 제품이 유명한 이유들은 뭐냐면 대부분 압박을 통해서 수용 감각을 높여주고 어, 좀 강한 압박을 통해서 붓기를 좀 제어한다든지 그런 장점들 때문에 사람들이 착용을 하는데요. knee sleeve가 이제 보호대들이 굳이 필요하시지 않은 분들까지도 착용할 수 있는 그런 패션 아이템 혹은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 제가 한번 knee sleeve 세트를 제작을 해보게 됐습니다. 이쪽에 있는 제품이 씨이피의 mid support knee sleeve 제품입니다. 고급형이고 한 개 육만 원 정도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쪽이 제가 요번에 만든 제품은 화이트로 만들었습니다. 근데 이 블랙 컬러도 한번 샘플링을 해봤던 거고요. 어, 요 제품하고 굉장히 길이감이라든지 압박감이 전체적으로 비슷하지만 조금 더 얇은, 그렇지만 light knee sleeve support보다는 조금 두껍고 얘보다는 조금 얇은 그런 중간자적인 위치에 속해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. 어, 이 블랙 컬러는 정말 시중에 너무너무 많고 사람들이 블랙 컬러로 자기를 드러내기도 좀 어렵고 그렇다 보니까 요번에는 이렇게 화이트 제품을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이 제품에 대해서 오늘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가내 수공업 같은 그런 제작 방식을 거쳤고요. 제품을 열어보시면 세트입니다. 세트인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왜 중요하냐면 게뉴 슬리브라든지 CEP knee sleeve, 여러 가지 메이커들의 knee sleeve를 사다 보면 한 개에 보통 오만 원 정도 혹은 육만 원 정도 하게 되거든요. 요번에 이렇게 세트로 준비하면서 가격은 사만 구천 원입니다. 사만 구천 원도 정말 낮은 가격은 아니지만 퍼포먼스라든지 기능성 그리고 내구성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따져봤을 때 한 쌍에 요 정도 가격이라는 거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했고요. 제가 보호대를 하고 오에이 보호대를 하면서도 이 under sleeve로서 간단하게 착용하고 싶은 그런 제품들이 좀 많이 필요했는데 레그 슬리브는 너무 길고 카프 슬리브는 허벅지 위를 커버해 줄 수가 없다 보니까 아, 요 정도 되는 knee sleeve가 되면 어떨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고 가격도 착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한 세트에 사만 구천 원의 knee sleeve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네, 보시면 뭐 좌우가 똑같습니다. 네, 좌우 구분은 없고 아래쪽에는 종아리를 적당히 잘 잡아줄 수 있는 탄성 있는 밴드, 위쪽에는 non-slip을 굉장히 과감하게 주면서 역시나 허벅지 쪽을 잘 잡아줄 수 있는 밴드, 그리고 이제 무릎 뒤쪽에 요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무릎 뒤가 잘 안 씹히도록 만들어 놨고요. 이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무릎 주변 관절부를 굉장히 이쪽을 눌러주면서 꽉 잡아줄 수 있게 만들었거든요. 이 부분은 모두 제가 여러 가지 knee sleeve들을 착용을 하면서 장점 요소와 단점 요소, 제가 희망했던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을 좀 반영을 많이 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도 non-slip을 넣을 수 있지만 종아리 부분에서 non-slip이 있게 되면 너무 쓸리는 부분이 좀 많이 발생해서 그냥 편안하게 잘 잡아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.
이 top band 부분은 물론 피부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도 좀 있긴 하지만 이런 보호대들을 일상용으로 오래 착용하기보다는 운동용으로 정말 많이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강력하게 흘러내리지 않는 부분들을 많이 체크를 했습니다. 그런 부분을 좀 원했고요. 여기 보시면 shaping이 무릎 관절부는 굉장히 폭이 좁죠. 그만큼 저는 무릎이 안 좋은 환자이기 때문에 무릎을 꽉 잡아주고 잘 잡아줄 수 있는 이런 인체공학적 구조를 굉장히 바랬습니다. 그래서 제품의 모형을 씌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무릎 부분에 톡 튀어나오게 되고 무릎 뒤는 이렇게 잘 펴지게 되는 이런 형상을 갖추게 되었고요. 잘 밀착이 될 수 있게 만들어졌다는 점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합니다. 네, 화이트 제품과 블랙 제품 두 가지가 있을 뻔 했지만 블랙은 제가 포기를 했어요. 아, 아무래도 블랙은 정말 좋은 knee sleeve들이 시중에도 너무나 많습니다. 하지만 이런 화이트라든지 다른 칼라 제품들은 그렇게 많지 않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금 더 가성비 있고 편안하게 이 화이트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세트 제품으로 준비를 하게 되었고요. 이 제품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친환경을 위해서 비닐을 없앴어요. 제품을 여시면 두 개 제품이 나오고 굳이 양말을 벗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쪽 top band 부분을 접습니다. 접고
쭉 당겨서 이제 로고 부분이 가운데 오게 해주고 꽉 잡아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. 무릎 가운데 부분에 이쪽 타원 부분을 맞춰주시고
올려서 자리 잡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쪽도 역시 반으로 잡고.
이 당김에 대한 내구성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. 착용을 하고 일어서 보겠습니다. 화이트 제품이기 때문에 어, 삭스하고 굉장히 잘 어울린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보시면 무릎 부분, 이쪽 라인 부분이 굉장히 잘 나와 있죠. 그 통기성도 전체적으로 잘 확보가 되게끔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무릎 뒤에 보시면 이쪽 부분에 덜 씹히도록 예, 패턴을 이제 마련을 해놨고, 종아리 부분도 너무 세게 조이지 않도록 네, 해놨습니다. 이 제품은 지금 사이즈가 미디움 제품이에요. 그래서 저한테는 압박감이 굉장히 좋은데 많은 분들은 정 사이즈를 하시길 좀 추천을 드립니다. 이 제품은 라지 사이즈, 미디움 사이즈 저한테 모두 맞긴 하지만 어, 운동용으로 봤을 때는 미디움 사이즈, 그리고 오래 착용을 원할 때는 라지 사이즈를 주로 착용을 하게 되는데요. 그 이유는 이제 라지 사이즈는 동일한 사람이 착용을 했었을 때 조금 더 깁니다. 저는 뭐 다리가 짧아서 미디움도 충분히 맞지만 다리가 길고 신장이 좀 크고 자기 덩치가 좀 있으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 사이즈로 가시는 게 본인의 길이에 조금 더 잘 맞으실 수 있다라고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브릭 제품으로 브릭 카프 일 점 영 그리고 이 점 영 그리고 이 knee sleeve 제품 그리고 아이싱 제품도 있잖아요.
다양한 제품들을 제가 사용하면서 불편한 부분들이 있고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좀 만들어 보게 됐는데, 다행히도 많은 분들이 아이싱부터 시작해서 카프까지 정말 많이 사용을 해주시고 계십니다. 가격적으로도 전혀 문제가 없이 활용이 되실 수가 있고, 구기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화이트 칼라 굉장히 환장하거든요. 네, 이 화이트 칼라에 대해서 시중에서 뭔가 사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제품을 마련을 해봤는데요. 어쨌든 이러한 제품들을 만드는 시도들은 계속 될 거지만 올해는 더 없다는 점, 그리고 레그 슬리브를 정말 만들어 보고 싶지만 이 레그 슬리브도 시중에 정말 좋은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좋은 제품들을 소개를 드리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지금까지 보호대 몰사야되었습니다.